안녕하세요, 제이스봉입니다. 오늘 제가 잡을 몬스터는 리오레우스 희소종입니다. 사실 얘 잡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어, 제 우리 봉구님들 중에 어떤 한 분께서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얼음연성 엄청 좋다. 얼음연성 한손검 정말 좋다. 꼭 한번 보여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써봤거든요. 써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 데미지가 미쳤습니다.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은 그, 그 뭐랄까, 플스 버전, 플스 버전 예비 한손, 아, 아 <laughs> 플스 버전 체험이랄까요? 진짜 저스트러시 데미지가 플스 버전 체험할 만큼 엄청난 데미지를 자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또 우리 봉구님들 함께 좋은 거 나눠 써야 되잖아요. 그죠? 좋은 건 공유해야 되니까 우리 봉구님들에게 또 제가 소개를 해드릴 겸 해서 이렇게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이쿠, 잘못 매달렸다. 아하, 죽을 뻔했네. 천천발사. 아, 죽을 뻔했어요 진짜. 아, backstep, Just Rush. 일단 머리가 푹, 머리가 파괴가 안 됐는데도 데미지가 아, 미쳤어요. 이건 이건 그냥 미쳤어요, 데미지가. 이거 확실히 데미지가 미치게 맞아요. 자, 점착 주워주시고 돌진하는 거. 돌진하는 어, 요때 끝에, 끝에쯤에 돌진 마무리 모션쯤에 이렇게 매달려가지고 전탄 발사 해주시면 돼요. 달려가는 동안 점착석 하나 주워주시고 또 여기서 backstep, Just Rush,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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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감자, 마무리 모션, 빵 굴러주시고 이 녀석 기절이나 걸려라. 얘 분명히 backstep breath 할 텐데 그걸 제가 이렇게 또 설계를 잘했죠. 그죠? 주먹 감자, 마무리 모션. 이것 봐, 데미지 미쳤다니까. 화르륵 화르륵은 이렇게 가랑이 사이로 들어가면은 이 친구가 어찌할 바 몰라 합니다. 자, 강화쏘기 되게 해주고. 아, 날아올라. 다 귀찮게 됐어. 강화쏘기란다. 으쌰 으쌰 으쌰. 굴러 들어갈게요. 굴러 들어갈게요. 굴러 들어갈게요. 세 번 브레스하고 저렇게 잡으러 옵니다. 자, 으르랑 빵 빵 빵 화르륵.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화르륵. 또 화르륵. 쟤 저렇게 횡이동해서 화르륵 하는 거 저 기분 나빠 죽겠어. 아주 그냥 거지 같은 거. 브레스. 아, 지쳐요. 으쌰, 나이스. 부파. 머리에다가 또 무기공격 한번 넣어줍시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내려와서 강화쏘기 되게 만들어주고 강화쏘기. <laughs> 머리태 기절 걸리게. 어? 기절 안 걸리네. 굴러주시고. 내가 어디다 강화쏘기를 한 거지 그러면? 평소에는 이렇게 납도하고 당겨야 돼요. 근데 그게 큰 단점이죠. 화르륵 화르륵.
돌진. 또 강화속이 되게 만들어주시고요. 점착석은 이렇게 강화속이 어? 이 녀석 날아올랐구나. 어, 맞딜이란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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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살려주세요. 화르륵. 아, 거지 같은 거 저거. 화르륵 너무 써. 화르륵 화르륵. <laughs> 내려왔다. 우후, 축제구만. 축제구만. 브레스. 화르륵. 이 녀석 제발. 아, <laughs> 안 되네요. 저는 기절을 노렸는데 이렇게 이거 backstep으로 풀배시로다가 기절을 노렸는데 아, 택도 없는 소리였네요. 주먹 감자 마무리 모션 빵. 어우, 데미지 미쳤어. 굴러주시고요. 음, 이 친구가 일단은 어, 분노가 풀렸어요. 그럼 전탄 발사해야지. 일리온. 어짜, 전탄 발사한다. 이 녀석아. 이거 나 먹으렴. 자, 떨어져 떠 이상하게 떨어졌어. 그죠? 점착석 주워주시고 머리 쪽으로 가서 backstep just rush. 빵 빵 빵 빵. 하나도 안 맞죠? 타이밍 맞춰서 굴러주면 되고요. 강한 쏘기 되게 만들어주고. 아, 또 날았어. 아, 또 거염 상태 된다고 날았어 또. 거지 같은 게임. 굴러 들어가. 굴러 들어가. 하하, 이 녀석아, 너의 가랑이 사이는 안 맞는구나. 횡이동에 또 굴러 들어가면 되죠. 하하, 이 녀석. 그 정도는 안 만든단다. 좀 더 어려운 공격을 해보렴. 어허, 그 정도로는 안 되지. 브레스. 아, 저기 올라가 있냐? 하필이면. 내려와. 내려와. 그렇지. 끝나는 모션쯤에 올라타서 뚝배기 돌리고 전산 발사. 호호. 이 녀석 굉장히 귀엽구나. Backstep 상처나 있죠? 머리도 파괴됐고요. 데미지 보세요. 어우, 오우, 짜릿해. 마무리 모션이 삼백십칠입니다. 굴러주시고 빡! 호호! 거병 상태 해제! 데미지가 너무 좋아요. 이게, 이게 때리는 재미가 있어요, 진짜. 굴러주시고 굴러주시고 뭐 하는지 봅시다. 돌진. 같이 가서 요렇게 요렇게. 하하, 클러치 경직이구나. 귀여운 것. 머리에다가 계속 상처 내면서 때려봅시다. 요렇게요. 여기 돌진배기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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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굴러주시고. 어? 머리네. Backstep just rush. 이 저스트 러쉬란다. 주먹 감자란다. 아아아, 지성 지성. 굴러주시고. 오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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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차. 아, 아, 하늘 나는 거 너무 싫어요. 하늘 좀 안 날았으면 좋겠어. 저 날개짝을 다 찢어버리고 싶어. 아, 내려왔다. 하하, 저의 또 바람을 듣고 화르륵 화르륵.
꼬리치기. 어, 머리가 앞에 있네. 하하. 꼬리치기. 어, 머리가 앞에 있네. 하하. 귀여운 것. 자, 가연석 하나 번 들어주고요. 어, backstep으로 이렇게 피하면 되지. 허허. 아, 이건 반칙. 뭐 할 거야? 아하, 날아올랐다. 이거는 가연석을 던져주고요. 머리 밑에서 backstep 찍고 올라가서 펄배시에. 아, 까비. 실패했으면 한 번 더. 한 번 더. 가연석 던져주고 backstep. 어? 야야야야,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지. 야, 이게 아니지. 허이, 풀어주세요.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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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잡으러 온다. 좀 약간 약간 잘 보이는 곳에서. 여기 이쪽 봐봐. 야, 이쪽 봐봐. 이쪽 봐봐. 화르륵. 아, 그거 노노노노노노. 그렇지. 머리 밑에서 backstep 찍고 올라가서 펄배시. 그렇지. 격추. 격추잼. Backstep just rush. Just rush. 빡빡빡. 아, 비격전 부위에 꽂히는 환상적인 컨트롤. Just rush. 주먹 감자 마무리 모션. <laughs> 저기 또 날개 꽂히네요. 하얀색 들어주시고. 지쳤죠? 끝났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이제 죽겠다는 얘기지 뭐. 귀엽습니다. 아이고, 넘어지는 거 봐. 아유, 이 녀석. 불쌍한 녀석. 돌멩이 들고요. 자, 뭐라도 해봐. 아이고, 아이고 애처로워. 아이고 애처로워. 전탄 발사. 어차. 음, 아, 나도 지친다. 자, 달려가서 머리 쪽에 머리, 머리. 아, 킹드베기. 뭐야 이거. 사, 하향평준화야 뭐야. 주먹 감자 불러주시고 깨물기. 아, 이거 가연석으로 전탄 발사 쓰긴 아까운데, 그죠? 오차. 굴러주시고 날아오르는 거 기다릴 겁니다. 날아올라. 맞춰주고 머리 밑에서 backstep 찍고 올라가서 펄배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 맛에 한손검한다 이 말이야. 아, 이제 너무 좋다. 굴러주고 backstep just rush. 아우, 방향이 영 애매해. 방향이 애매해. 살짝 살짝 각도를 틀어야 돼요. 이렇게. 그렇지. 오차. 발톱 찍기. 오케이. <laughs> 녀석. 머리에다 상처를 내주마 이 녀석. 어? 아, 죽여버렸네. 아, 이거 의도치 않게 죽여버렸네요. 그렇습니다. 요렇게 한번 잡아봤어요. 어, 일단 자세한 장식줄을 어떻게 썼는지는 자세한 거는 이 영상 시작할 때 그 스크린샷 참고해 주시고요. 음, 네, 커강은 회복이랑 속성 요렇게 했고, 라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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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비나 이렇게 라비나 사 세트 사용하고, 가루루가 그리고 명검의 보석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어, 클리어 타임은, 클리어 타임은 팔 분 십구 초. 뭐 딱히 뭐 설계도 별로 안 하고 뭐 복장도 안 쓰고 그랬는데도 팔 분이 나오죠. 음, 굉장한 성능. 그렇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